아, 애들이 내가 아는 여자들은 아유 어제 술을 많이 먹나봐. 아우 애들 빡빡하네.
갑자기 이거 보냈어요.
와, 내한테 사진 보내더라. 야, 니는 여자친구 없나?
와, 갈비만두 레전드 또끈또끈한 거. 초딩들이 좋아하니까 미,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내 입맛 아닌지야.
머리 좀 깨질 것 같아. 야, 소주는 원래 대가리가 깨져야 돼.
어, 그래야 다음에 생각이 안 나긴 해.
어. 어, 대가리 깨진 상태로 우리 육십 공격이기 때문에 해장을 또 뼈대 있는 걸로 갈비찜, 고성갈비찜이랑 맛있는 데 시켰습니다.
그렇지. 음, 일단 저는 한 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이거 웬만한 일반인들이 잡으면 이거 바로 화상이겠다.
우리 일반인 아니야.
와, 이거 근데 그래도 말은 일반인 기준으로 해줘야 될까 아이가.
나도 많이 뭉치지만 니도 진짜 주디에 묻히는 건 좀, 와, 과하다. <laughs> 명주 새끼 진짜.
와, 이거 야, 입 좀 닦아라 진짜.
니 봐라! 얼굴 보, 보, 봐, 봐봐라. 그건 초등학생도 아니고. 아, 왜 훔쳐먹는데, 내 몰랐는데.
와,
월상님 입에 묻은 거 트햄이 혀로 핥아주면 천 개.
아 그런 거는.
형, 역류성 식도염 있다.
입뽀뽀 천 개.
음? <laughs> 와보, 니 미친놈아. 어우, 순간 당황했네 진짜. 아이고, 입 뽀뽀하면 청개 가는데 오지마 임마.
삼삼삼삼 개. 유, 유효한가요?
뭐가 뭐가 유해하다는 건데?
부회장님, 입뽀뽀. 두 번만 가봐.
아, 물론 우리가 정말 친구로서 사랑하고 이런 이런 사이는 맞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 뽀뽀를 한다는 건 좀 사람 길이 있다 아이가 우리 임마. <laughs> 아, 온다 이씨.
건들지 말라고! 내가 박선배랑도 했는데 왜 얘랑 못하겠냐.
아, 성민이랑도 있어?
별풍선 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음, 키가 큰 상대야. 내가 키가 좀 이런 상대도 있을 거 아니야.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야, 먹어.
나 이런 상계, 나 이런 상계 상당히 좋아.
시비 붙었는데.
아, 나
어? 아니, 덩치 큰 상대가 있으면 어떡할래?
이거
보통 진짜 강한 실제 모습, 실제 모습을 하면 너 먹어. 아니, 야, 너무 시계 밀는 거야 이거.
가던 길 가세요 그냥. 아니, 가던 길 가시라고요.
아, 뭐 쫓겨나는 게 돌았나.
야, 일로 와보라. 원래 같았으면 꼽 꼽았지.
때리지 말고. 역태형님이 손으로 가만히 입을 위치 한번 보자.
와우. 아, 닿잖아. 닿잖아, 닿잖아.
어? 야, 뭐 위치 왜 이렇게 긴?
광거리가 아이가 임마. 광거리가. 광거리가 광거리가 아이가 임마.
아니 아니.
광랑이에요. 어.
야, 김도아 이제.
좀 느낌 있긴 있지 맞지? 내가 리더고 이제 이런 애들이 이제 약간 좀 몸빵놈 이런 애들.
야, 니가 솔직히 누가 봐도 봐봐요 여러분들, 누가 잘 어울리는지 한번 볼게요. 어, 아, 형님.
어, 그렇지, 이런 느낌 봐라.
자, 이 느낌에서 그래 동생아 가라.
형님 식사 숟갈 존나 밝한. 예, 알겠습니다.
뭐가 잘 어울립니까 여러분들? 어, 아, 형님.
어, 그렇지, 이런 느낌 봐라.
자, 이 느낌에서 그래 동생아 가라.
형님 식사 숟갈 존나 밝한. 예, 알겠습니다.
사랑해요.
아, 나 씻는데 내 팬티 벗었지?
일등!
뭐 하는데?
니 진짜 안 비추고 있다고.
나 팬티 벗는다.
벗어라 니 손이지.
이건 뭐야?
저, 저 싸움 잘하나 아가 저래 될 줄이야. 와, 앞에서 고추 존나 흔든다.
거짓말 치지 마라.
앞에서 고추 존나 흔들잖아. 비추러 갑니다.
아, 아, 야, 야, 나, 야, 야, 나 진짜 안 된다.
진짜 비추러 문자. 아이고.
얘는 남녀 사이에 친구가 존재하다고, 아, 가능하다고 생각하나?
남녀 김광환에서 머리 길다는 완전 여사친이시.
어. 음. <laughs> 나는 좀 남녀 사이에 친구가 없단 말이야. 야,
아니 여사친한테 전화해봐.
왜?
어디고? 트벌년 뭐하고 있어?
걔 나보다 더 센 차가.
센 건 알잖아.
모르지. 걔 병신이잖아.
아 뭐하노?
아, 나 트레이너랑 같이 있었네.
아마 특임이 트거든 거 뭐하노?
트랑이에요.
뭐하냐고 친구야.
말로 마.
이거 통화하다가 빈또 존나 상하네.
와, 김강한 씨 전화 와. 찌끄레기 연락.
궁금한 게 있는데, 니는 남녀 사이에 친구가 존재하다고 생각하나?
우리는 뭐야 그럼? 나는 니랑 어, 얼굴 보면 뽀뽀 못하겠다.
딴 여사친.
왜?
어딘데?
우리 동네 커피 먹는데.
뭐하고 있어? 니는 남녀 사이에 친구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나?
응, 니랑 내랑 봐라.
야, 니네는 뽀뽀할 수 있냐?
저러고 말한다.
아, 마, 마 담배 하나 봐봐라. 아, 마, 더 끝내.
여보세요.
전화.
아프다.
어디가 아파?
속 아프지?
어디 술 많이 묻나?
응.
남녀 사이에 친구가 존재한, 아니, 존재한다고 생각하나?
응.
존재 안 하지? 니네는 뽀뽀할 수 있냐?
미친아.
알았다. 아우, 애들이, 내가 아는 여자들은, 아유, 어제 술을 많이 묵나 봐. 아우, 애들 빡빡하네.
갑자기 이거 보냈어요.
와, 내한테 사진 보내더라. 야, 니는 여자친구 없나? 아이, 마, 둘이 누나 데이트 중인갑다. 마, 끊어라, 안쓰럽다. 한 명은 있겠지.
여보세요?
어 친구야 뭐하노?
일하지?
뭐 화났나?
아니, 네 말투가 그렇네.
아 쏘리 쏘리. 야 근데 니는 친구 사이에 그 남자 여자 그게 그 그게 가능하다 생각해?
난 가능하지.
친구 친구가 가능해?
응, 난 가능하지.
일단은 나 또 전화할게. 안 그러고 안 붙여 전화했다.
그래, 알겠다. 음.
와, 여기서 커트를 있다고? 와, 난 모르겠다. 여러분들, 나락 치셔도 됩니다.
씨발. 아, 다 할게요.
여보세요?
뭐?
왜?
니 친구 사이에 있다 했지? 그럼 니네랑 뽀뽀할 수 있나?
미쳤나? 야, 친구인데 뽀뽀를 왜 하는데?
오, 야, 이 친구 씩씩하네. 미쳤나? 친구랑 뽀뽀를 왜 하는데? 그래도 내 여자 친구들은 그래도 아니 광환아 그런 건 좀 아니야 이런 식으로 착하게 얘기했지.
저러고 안 한다. 미친다.
딱 한 명씩만 좀 해볼까 마지막으로?
어어.
오케이 오케이, 한 명씩만.
두시.
야, 근데 난 니 내가 궁금한 게 있어서 가는데 친구야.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나?
친구가.
야, 니 가면 강아이랑 친구잖아.
근데 그렇게 친하진 않는데?
아, 그럼 둘이 뽀뽀할 수 있나?
뭐하지?
광환인데. 어어어어 어, 광환이다. 니네랑 뽀뽀할 수 있나?
아니, 뭐하지? 할 수 있나, 내가?
아, 그 왜냐하면 나도 아까 니랑 뽀뽀를 해봤잖아. 와, 많이 힘들더라. 그건 뭐 이해한다. 그 뭐 강아이 뭐 소개시켜줄 여자 없나?
아, 근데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남자 키가 대체 몇이어야 되는데?